하나, 둘, 셋.
쏘마!
짜란! 짜란! 오늘은 메가커피 신메뉴 중에 빵 세 가지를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크로와상.
크루아상?
메가커피 신메뉴 크로와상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바삭바삭. 이거 소리 들어갈까요?
짜란! 이번에 같이 나오는 버터입니다. 맛있는데요?
맛있는데요?
음, 버터도 되게 풍미가 있고 부드럽고 그리고 뭔가 짭조름하지 않아요?
네.
크로와상 자체가?
네.
뭔가 이 크로와상 생지에 간이 되어 있나 봐요. 짭조름하고 맛있습니다. 음, 커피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최고. 완전.
아메리카노나 카페라떼 다. 뭐지? 웬일로.
맛있어요.
<laughs> 웬일로 괜찮은 메뉴가 나오네.
<laughs> 맨날 이상한 거 나오다가.
그러면 다음.
다음? 네.
두 번째는 버터 소금빵입니다.
짜란.
짜란.
오, 바삭바삭해, 그치? 안쪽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비었어요.
<laughs> 먹어볼게요.
<laughs> 한 먹을게요. <laughs> 반 좀 잘라야겠다.
응? 버터 안 먹었어. 음, 맛있다.
음.
음, 왜 맛있지? 이해가 안 가지만 맛있네요.
네.
저 이런 약간 퍽퍽한 빵 되게 좋아하는데.
음. 근데 약간 밀가루 맛이 좀.
아, 살짝 나요. 되게 전체적으로 좀 짭조름한 것 같아요.
음.
뭐라 하지? 뭐라 할까? 약간 식사 전, 식전빵.
살짝. 네.
식전빵 느낌?
진짜 완전.
어, 기대 이상? 기, 기대를, 기대를 요만큼 했어.
<laughs> 기대 이상.
<laughs> 기대보다.
<laughs> 기대 이만큼.
얘는 잠봉 블랙, 뭐지? 잠봉 버터 소금 블... 이번엔 잠봉 버터 블랙 소금빵입니다. 안에 <laughs> 버터가 두 개가 들어있고 햄이 들어있어요.
야미.
먹어볼게요.
사실
어서오세요. 전자레인지에 돌렸더니 이렇게 버터가 흐르고 있어요. 맛있겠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네, 한 번 더 <laughs> 맛을 까먹었어요. 와.
이거는 데워야 돼요.
네, 무조건.
와,
와, 미쳤다.
버터가 녹으니까 빵이 부드러워져가지고 훨씬 맛있어요.
집에서 만약에 배달시켜 드신다면 꼭 한 전자레인지 십오 초 정도 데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하나, 둘, 씀바!
씀바!
오늘은 이렇게 메가커피 메뉴 빵 세 가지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laughs>